막바지 가을을 만끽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스한 가을볕이 쏟아지면서 수은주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의 기온이 14도, 부산은 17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1도에서 4도나 높아 포근하겠습니다. 가을이 끝나가는 게 아쉬운지 내일 날씨가 심술을 부리겠습니다. 전국에 추위를 몰고 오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가 내린 뒤 다음 주에는 아침에 영향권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고요. 충청 이남 서해안에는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영동지방에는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는데요. 이 지역에는 종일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고요. 비양은 5mm 미만으로 무척 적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한낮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의 기온이 14도를 비롯해 전주도 14도, 광주는 15도, 부산은 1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